아직도 그날만 생각하면 얼굴이 화끈거려. 시작은 우리 아들이 장난삼아 내 휴대폰에 저장된 자기 이름을 바꿔놓으면서였지. 원래는 그냥 평범하게 사랑이었는데 얘가 슬쩍 휴대폰을 잡더니 자기 이름을 겁나 뚱땡이로 바꿔놓은 거야. 처음엔 보고 기겁했는데 어떻게 다시 돌리는지 몰라서 그냥 두고 말았지. 가족끼리만 아는 일이니까 괜찮겠지 싶었던 게 큰 실수였어. 며칠 뒤 마트에 장을 보러 갔는데 필요한 생활용품이 많아서 바구니에 이것저것 담느라 정신이 없었거든. 계산대 줄이 길어서 카트 위에 잠깐 휴대폰을 올려놨는데 그만 사라진 거야. 심장이 쿵 내려앉더라. 계산대 주변도 찾고 고객센터에도 물어봤는데 보이지도 않았어. 그때 매장 스피커에서 익숙한 멘트가 들려왔어.
고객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겁나 뚱땡이님의 휴대폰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분실하신 분은 안내 데스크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어. 얼굴이 확 달아오르고 주변에서 웃음 터지는 소리가 들리더라. 어떤 아저씨는 피식 웃으면서 나를 힐끗 쳐다보기도 했어. 근데 안내 직원이 일부러라도 하듯 또 크게 외쳤지.
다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겁나 뚱땡이님 휴대폰 주인을 찾고 있습니다. 겁, 나, 뚱, 땡, 이, 님.
사라지고 싶을 정도로 창피했어. 마트 직원이
이름이 참 독특하네요.
하면서 말을 거는 바람에 얼굴 빨개져서 아, 그게 아들이 장난으로 바꿔놓은 거예요 하고 변명했지. 겨우 휴대폰을 받아 들고 황급히 자리를 떴는데 등 뒤에서 웃음소리가 따라오는 것 같더라. 집에 와서 아들한테 따졌어. 내가 바꿔놓은 이름 때문에 엄마가 얼마나 창피했는지 알아? 사람들이 다 쳐다봤다니까. 근데 이 녀석은 배 잡고 웃으면서 대꾸하는 거야.
엄마, 그래도 휴대폰은 찾았잖아. 대박 사건 아니야?
진짜 화가 치밀었는데 능청스럽게 웃는 얼굴을 보니까 결국 나도 웃음이 나오더라. 그 민망한 일은 지금도 가족 모임에서 단골로 꺼내는 얘기가 됐어. 그날은 내 인생에서 제일 창피한 순간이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두고두고 웃을 수 있는 추억이 된 거지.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